어려워야 되는데 돈도 엄청나게 많이 들고 노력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애도 많이 써야 되는데 이게 너무 쉬우니까 사람들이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쉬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런 전자를 품고 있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과일과 채소 안에 들어있는 물과 함께 있는 바로 바이타민이죠. 그래서 이것을 발견한 이 원리를 체득하신 분이 20년 전부터 한국에다 알린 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서울대에 계시는 이왕재 교수님이죠. 항산화 바이타민, 바이타민 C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나의 커버링, 안티 시키는 항산화제, antioxidant가 바이타민이다. 그래서 이런 바이타민은 전자를 품고 있다가 빠져나간 부분을 채운다 해서 바이타민을 하루에 매일마다 먹으십시오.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음식에 들어있죠, 사실. 우리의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죠. 견과에 들어있고. 물과 바이타민과 미네랄이라는 이 말이에요. 자, 이러한 상황에 우리 여기 무슨 폭포입니까? 수락폭포입니까? 예. 이런 그 폭포 잎에 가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들이. 물이 떨어지는 장소에 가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 기분이 좋으냐면은 이런 기분이 좋다는 것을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좀 특이하게 생각했어요. 왜 폭포 근처 가면 기분이 좋고 산림속에 가면은 기분이 상쾌하고, 물론 산소가 풍부하고 여러 가지 이론이 있죠. 피톤치드가 있다라든지 이론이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폭포 옆에 가면은 뭔가 서늘한 기분이라든지 상쾌한 기분이 왜 들까 이거예요. 1915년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던 레나드라는 사람이 그 이론을 발견했죠. 가서 폭포 잎을 조사해 보니까 폭포에 있는 공기는 단순한 공기가 아니고 음이온, 음전하를 품고 있는 공기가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한다. 그래서 이런 물이 강한 압력으로 인해서 떨어지면서 분쇄가 되면서 가운데 있는 전자가 하나의 물을 품을 때에 어떻게 부르냐면 음이온이 된다는 유명한 음이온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폭포 근처라든지 폭포의 근처에 음이온을 카운트해 보면은 한 10만 정도, 나이아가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강력한 낙차를 가지고 떨어지기 때문에 근처에 가서 측정해 보면은 한 10만 정도 나온다고 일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변에는 파도가 치는 해변에는 한 8만 정도, 1cc 안에 설탕 정도, 각 설탕 사이즈 안에 들어가는 이온수를, 음이온을 카운트해 보니까 이 정도 나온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 스텝하고 와가지고 일찍 강연에 올 때 도착해가지고 측정해 보니까 구례 숲 같은 경우에는 한 10,000 정도 나옵니다. 구례 숲 같은 경우. 차를 몰고 저 위로 올라가서 이 기계를 가져와서 한번 측정해 보니까 상당합니다. 그 다음에 시내, 우리가 서울 시내 거리에는 한 200 정도, 아파트의 실내는 150, 병실은 100밖에 나오지 않아요. 예? 공기가 양이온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러한 상황에 음이온의 효과를 우리는 다른 말로는 공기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히브리 대학에 있는 술만 교수라는 사람은 이게 공기가 단순한 공기 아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굉장합니다. 혈압이나 혈당이나 지방산이나 적혈구, 그 다음에 산, 효소, 이뇨작용, 혈중질소, 수면효과, 진통효과, 발모, 굉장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지난 한 70년 동안에 수많은 학자들이 조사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이 음이온, 음이온이라는 말을 많이 듣지 않습니까? 뭐 음이온이 노는 팔찌, 뭐 음이온이 노는 전기매트, 음이온, 그것은 거의 대부분 다가 굉장히 미미해요, 사실은. 예? 사람의 인체에 효과를 줄 수 있는 퍼센테이지를 따지면은 0.01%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음이온 효과를 보니까 세포를 재생하고 혈액을 정화시키고 자율신경을 조절하고 면역활동을 정진하니까 사람들은 산으로 가자, 자연으로 가자, 바닷가에서 살자, 이런 그 친환경적인, 친자연적인 그런 가슴이 생기는데 이것을 가정에서 재현해 보겠다고 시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숲속에 있는 또는 폭포에 있는 것을 재현해 보자는 것이 뭐냐면 바로 강한 플라즈마, 고전압 방식을 써서 이걸 만든 기계들이 한국에 많이 나돌아다닙니다. 50만 원, 100만 원씩 막 나돌아다니더라고요. 이것을 문을 닫아놓고 켜놓으면 사람 죽습니다. 왜? 오존과 산화질소의 가스가 발생되었어요. 절대 트시면 안 돼요. 고전압 방식으로 시내에서 흔히 팔고 있는 50만 원, 100만 원짜리 그런 일본에서 수입된 제품이라든지 미국에서 수입된 거라든지 한국 국내에서 만든 고전압 방식은 오존 가스를 맡으면 사람이 죽을 수 있어요. 아이들은. 특히 노인들은.